오늘은 부산 광안리 바닷가 근교에 있는 씨알씨라는 카페 바에 왔습니다. 바 하면은 커피보다는 칵테일이나 그런 술을 많이 떠올리시는데요. 여기는 커피만 판매하는 곳이고요. 일단은 네 명까지는 예약으로 해서 커피 바에 앉아서 커스터마이징 커피를 드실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공간이기도 합니다. 일단은 다양한 커피를 맛볼 수 있다는 것이 매력적인데요. 커피랑 함께 디저트도 정말 맛있는 게 많아서 여러 가지 디저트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안에 전체적인 분위기는 어, 원목으로 해서 엄청 따뜻한 분위기가 났고요. 그리고 편안한 느낌도 들었어요. 그리고 창가가 엄청 창문이 커서 날씨 햇살이 좋은 날은 앉아서 독서하면서 힐링을 하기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곳이고요. 어, 좀 특별한 커피로는 일단은 제가 봤을 때 그 로마노라고 해서 에스프레소랑 레몬 스퀴즈를 넣은 그런 커피가 있었고요. 그리고 파도바라고 해서 에스프레소랑 레몬 그리고 말차, 녹차죠. 그 말차 가루를 넣어서 만든 커피가 있었어요. 어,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커피 이름이 조금 호주, 유럽 커피 이름을 많이 따온 것 같은데 어, 코르타도라고 해서 에스프레소랑 우유가 들어간 커피인데 이게 어, 라떼 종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스프레소랑 스팀 밀크가 들어갔는데 어, 조금 다른 라떼에 비해서는 어, 우유가 좀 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비슷한 걸로는 플랫 화이트가 있는데 나는 혹시나 우유가 좀 많이 들어간 그런 라떼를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플랫 화이트로 해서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아메리카노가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롱블랙을 시키시면 되는데 롱블랙 같은 경우에는 커피 일반 아메리카노보다는 일단은 물이 좀 작게 들어가요. 그래서 어, 롱블랙은 에스프레소가 진하기 때문에 혹시나 나는 그냥 일반 아메리카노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뜨거운 물을 조금 더 시키거나 시원한 물을 좀 더 넣어달라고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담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몬드 바닐라 크림 라떼라고 해서 오트밀 우유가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바닐라랑 그리고 아몬드랑 오트밀 우유가 배합이 잘 되어 있어서 좀 담백하게 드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따뜻한 메뉴 중에서 특별한 메뉴를 찾으시는 분들은 이제 크리스마스잖아요. 뱅쇼라는 음료가 있는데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와인을 따뜻하게 해서 먹는 거예요. 근데 사실 여기에 어, 시나몬을 별로 안 싫어하시는 분들은 시나몬 스틱을 넣어달라고 해서 시나몬 스틱하고 같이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뱅쇼에 레몬을 타는데 사실 레몬이 없어도 뱅쇼는 그대로도 맛있어서 저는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광안리 근교에 있는 어, 맛있는 예쁜 카페 추천드렸는데요. 다음번에 저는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